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욕실 관련 건축자재 제품 제조, 주방 리모델링, 생활가전 렌탈. 대림비앤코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칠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칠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비교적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 점 삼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일 점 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다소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매출은 증가하지만 이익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백삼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두 배 이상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토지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매우 적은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백십육 퍼센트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백이 퍼센트로 다소 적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두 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구십일 점 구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이상 대림비앤코였습니다.